퇴근했다. 머리 오늘 반묶음했는데. <coughs> 나 이거 반납 안 했다. 아! 어떡해. 이거 반납 안 했어. 헉, 귀 빨개졌어. 저는 호텔 와서 지금 라이브 방송 잠깐 하려고 켰어요. 오늘 함성 소리가 진짜 어마무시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고마워서 지금 머리가 제가 묶었다 풀어가지고 산발인데 그래도 우리 크루분들은 예뻐해 주실 거죠? 이 코에 지금 자국이 남아서 이거 원래 반짝이를 붙였었는데 제가 지금 떼가지고 곧 화장 지우려고. 지금 여기 시간은 오후 11시 8분입니다. 11시 8분이고 한국은 몇 시예요? 한국 몇 시지? 어디에 사냐고요? 저요 서울 살아요. 근데 지금 오클랜드예요. 뭐하고 계셨냐고요? 방금까지 공연하다가 호텔 왔어요. 아, 한국 오후 3시 8분이구나. 곧 이제 내일 LA 가서 공연하고 하면 이제 저도 한국을 갑니다. 드디어 저의 반려동물 농심이랑 팔도를 볼 수 있어요. <laughs> 지금 머리 웃기다고요? <laughs> 내일 이동해서 저희 재밌는 거 하러 갈 거예요. 그렇습니다.
무튼 제가 이번 투어 중에 라이브 방송을 한 번도 안 켰잖아요. 그래서 언젠간 켜야지 켜야지 하다가 지금 킵니다. 아니다! 켰었구나! 한 번 켰었구나. 그게 어디지? 어디서 켰었지 내가? 내가 어디서 켰더라? 어디 그룹이냐고요? <laughs> 지금 새로 저를 보시는 분이 계신가 봐요. 저희 그룹은 루셈블입니다. 루셈블이고요. 저는 제 이름은 현진이에요. <laughs> 그렇습니다. 저는 AB형이고요. 저는 갑자기 자기소개 타임. 저는 빵을 좋아하고요. 커피도 좋아하고요. 그리고 또 뭘 좋아하냐면, 또 뭐 좋아하지? 게임도 좋아해요. 아, 내기 좋아해요. 내기. 내기 진짜 좋아하고, 제가 승부욕이 강해서 게임 이런 거 내기하는 거 정말 좋아하고 그렇습니다. 지금 제일 좋아하는 노래가 뭐예요? 저요. 요새 자주 듣는 노래가 있었는데 지금 당장 생각나는 거는 제가 그 마틴 스리라차라는 노래 좋아해요. 뭐야, 희진인가? 아니지? 내한은 언제 하나요? <laughs> 언니 앞머리 직접 잘랐어요? 이거 앞머리 제가 처음에 혼자 잘랐다가 조금 잘못 자른 것 같아서 헤어쌤이 다시 잘라주신 겁니다. 그렇습니다. 확실히 지금 해외에서 있기 때문에 영어 댓글이 많이 올라오네요.
무튼 샌프란시스코 또 다시 오고 싶고, 그리고 옆에 비비 언니가 있거든요. 바비 언니가 있어요. <laughs> 바비 언니.
Hi, Bobby. Hi, Ken.
<laughs> 그게 단가요? 지금 크루한테 좀 인사 좀 해주실래요? <laughs>
Hello, crew.
비행 하이요 이런다.
Hi요.
하이요.
헐, 저희 이 시간에 팬들이 다 이제 집에 가고 있겠죠? 공연 보러 오는 팬들이.
그렇겠죠?
진짜 오늘 공연 너무 뜨거웠어요.
진짜 제일 더웠어.
<laughs> 맞아.
아니, 이때까지 더운 공연이 없었다? 나는, 근데 이번 오클랜드 공연장이 좀 많이 더웠어요.
그러긴 하다. 근데 오늘 팬들이 더 더워하긴 했어. 밑에서 부채선 하고. 그래서 이렇게 시원하게 해주고 싶은데.
맞아.
맞아. 오늘 다들 고생했어요.
진짜 고생 많았다.
맞아. 이제 마지막 LA 남았어요.
LA 남았다.
LA도 우리 전에 케이콘도 하고 이렇게 작년 콘서트 했었는데 이제 다시 가니까 뭔가 약간 익숙한 느낌이네요.
LA 가서 또 재미난 추억을 또 많이 만들어야죠.
맞아요. 기대가 되네요, LA.
LA에서 많이 오실 거죠? LA 많이 오실 거죠? 크루분들.
네.
<laughs> 언니 크루야?
많이 올게요. 나도 크루지.
<laughs> 좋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내일 또 일찍 공항을 가야 되기 때문에 인사할게요. 안녕, 잘 자.
안녕, 크루 바이.
바이. 라이브 방송 종료하시겠어요? 지금 종료하기.